Showbiz_Extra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야의 이보람입니다. 네, 오늘 씨야의 이보람의 모놀로그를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께 솔직한 얘기 들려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사람들의 시선 따윈 버려 미친 듯 춤추는 거야. 쿨하게 더 핫하게 섹시하게. Just one more time, just one more time, just one more time, baby. Just one more time.
어렸을 때는 제가 성악을 했었어요. 그래서 성악을 하다가 어느 날부터 이제 제가 갑자기 대중가요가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신문에 이제 조성모 씨 그때 듀엣 여가수를 찾는 오디션이 있었는데 그걸 가져오신 거예요. 제가 너무 하고 싶어 하니까. 그게 제가 중학교 때 처음으로 본 오디션이었어요. 전 전혀 생각지도 못했어요. 근데 그때 인연으로 제가 풀하우스 OST도 부르게 되고 또 그분이 또 여기 회사 오디션에 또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가수를 하게 됐는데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김범수 선배님을 굉장히 존경하는데 너무 노래를 너무너무 잘하시고 많은 분들의 그런 가슴을 울리시잖아요. 저도 그런 가수가 꼭 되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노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우선 제가 데뷔하기 전에 불렀던 풀하우스 처음 그 자리에라는 곡이 너무너무 소중한 곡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씨야로 데뷔하고 나서 제 얘기가 담긴 곡이 두 곡이 있어요. 2집 때 감동을 주세요라는 곡이랑 3집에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라는 두 곡이 있는데 그 곡을 들을 때마다 되게 기분이 되게 묘해요. 사실 제 얘기가 담겨 있어서 그런지. 그래서 그 노래는 진짜 다른 어떤 노래들보다도 정말 제 감정을 실어서 많이 부른 노래라서 굉장히 애착이 많이 가고. 네. 그대 지금 내 가슴에 들어와 사랑을 말하고 있죠. 네, 이런 노래였어요. 네.
변신은 저희가 앞으로 많은 대중분들께 보여드릴 모습 중에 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저희가 다음 앨범에 또 다른 모습으로 변신을 할 수도 있고 되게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이 많아요. 되게 시도해보고 싶은 장르도 많고 그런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사실 부담이 아주 없진 않았는데 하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이렇게 막 특이한 머리 하는 것도 재밌었고 막 진한 화장에 이런 알록달록한 그런 옷을 입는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준비하는 내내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씨야 맨날 우울한 노래만 불렀는데 좋다라고 하실 줄 알았는데 적응을 못 하시더라고요, 대중분들께서 처음에. 그래서 그 점이 되게 많이 놀랬어요. 아, 우리가 어떤 발라드 가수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구나라는 생각에 사실 놀래기도 했는데 최근에 와서는 좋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기분도 되게 좋고, 무대에 올라가서도 처음에는 당황한 표정이 다 보였어요. 관객분들께서 되게 당황해하는 표정이 보였는데 지금 막 웃으면서 같이 춤을 따라해 주실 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장점이라고 하면 제가 되게 사람을 좋아하고 되게 밝다고 많이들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금방 되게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좋아해요. 친해지는 걸 되게 좋아하고 막 얘기하고 떠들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게 장점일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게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을 제가 너무 좋아하고 너무 많은 걸 주다 보니까 제가 꼭 상처를 받아요. 그래서 되게 많이 후회를 하고 그러기도 하는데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 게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사람들을 만나서 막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사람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리고 되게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 요새는 되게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주변에 연지 씨도 그렇고 많은 분들께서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끔 많이 도움을 주셨는데 그래서 연지 씨 앞에서 막 울고 막 그런 적도 있어요. 울고 나면 또 속이 시원해지더라고요. 제가 요새는 자주 투정을 많이 부려요. 그러면 스트레스가 좀 많이 풀리더라고요. 먹기도 하고 막 치킨 같은 거. <laughs> 예뻐졌어요. 너무 살이 많이 빠졌네요. 이런 얘기보다는 노래가 많이 늘었어요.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고 싶어요. 그래서 저에 대해서 외모적인 면보다는 음악적인 면을 좀 더 관심을 갖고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심적으로 너무 힘들 때 사실 연예인이라는 직업상 어디 겉으로 내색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너무 힘들어도 막 또 카메라가 돌아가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웃고 그래야 하는데 팬 여러분들께서는 그걸 다 아세요. 아시고 막 저보다 더 힘들어 해주시고 더 아파해 주시고 위로해 주실 때 너무 감사해요. 막 제가 힘들 걸 알고 막 저한테 오셔서 힘내라고 얘기해 주실 때 정말 많이 도움이 되고 힘이 많이 되고 그래서 더 힘을 내게 되고 아 정말 더 열심히 해야겠다. 더 앞으로는 힘든 일보단 좋은 일 많이, 좋은 소식 많이 들려드리고 그래야겠다라고 많이 생각을 해요. 되게 꼭 하고 싶은 게 저는 라디오 DJ를 꼭 해보고 싶은데 어떤 음악과 사연을 소개하는 게 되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음악도 접하고 사람들 사는 얘기도 많이 많이 접하고 그래서 라디오 DJ를 되게 해보고 싶어요. 언젠간 꼭. 저희 씨야 그리고 각자 멤버들이 그런 국민 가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많은 국민들이 모두가 공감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음악을 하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어요. Showbiz_Extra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솔직하게 여러분들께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나 좋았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씨야 3집 다양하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 무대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